오, 이런 보스몹은 반칙이랄까?
뭐해? 빨리 쏴! 아, 환자는 빠지라. 레알 팔다리 병신들보단 우리가 잘 싸움. <laughs>
<laughs> 여기 우리에게 맡기고 어서 가.
그래, 지금은 주먹을 쥐고 나설 때야. 이제야 본진 등장인가? 다 쳐 죽여버리겠어.
아, 나도 받은 만큼 돈값은 해야겠지? 오,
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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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려!
오, 오.
미안한데 내가 이번에 분량이 적어갖고 맛 좀 선하다 않카나. 근데 내도 놀고만 있었던 건 아니대.
잘 안 들린다.
뭐라카노? <laughs> 앞으로도 들을 일 없을 킨데. 이번 딱 한 번만 쓰겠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아버지를 용서한 건 아닙니다.
봉고 이번에 끝낸다.
모치즈키 가라테 제십일 지 오른딸 떨어뜨리기. 아, 등치만 거푸지 속은 텅 비었노구마. 그럼 다른 아들이나 도를 가야. 아! 에이, 젠장 젠장! 일주일을 연습했는데 고작 한 번이가. 그래도 오미야, 내는 한 건 했대. 더 못 도와줘서 미안하대. <laughs> 야, 너 고일 때 트라우마로 사람한테 주먹 못 쓴다며? 진짜 새끼. <laughs> 씨, 사람 처맞는 거 보고선 쫄아선. <laughs>
넌 지는 캐가 아니야. 힘을 쓸 수 없으니 머리라도 써서 살아남은 거지.
그렇지 않아. 나는, 난 <laughs> 삼 초 더 준다. 와서 한번 쳐봐. 아님 이 새끼 조지고 너도 조지러 갈 거야. 삼, 이.
그거 내가 대신 가도 되냐? 아하, 이러면 완전 나가린데.
그러니까 도와줘. 내 친구들 한 번만 도와주라. 니들밖에 없어. 그럼 나도 다시 힘내서 일어서 볼 테니까.
네가 원한다면 맡겨만 줘.
너, 너희, 너희들 미쳤어? 김 반장 인생을 끝내줄...
헤, 마음대로 해!
어? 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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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간지! 그년한테 계속 붙어있을 거면 네가 움직이는 새끼들은 뭐든 다 데리고 와야 할걸! 우리도 이제 그냥 넘어갈 생각은 없으니까! 어이 어이, 이건 계약에 없던 사항인데, 그렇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협박으로 넘어갈 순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뭐, 나라면 어떻게든 저 둘은 쓸어버릴 수 있겠지만 계약은 다시 해야겠지? 가격은 받았던 거에 세 배다. 어쩔래?
무, 무, 무슨 소리야? 계약은 분명...
세 배. 줄 건지 안 줄 건지만 말해.
나, 나도 그만한 돈은 이제...
그래? 그럼 난 아웃이다. 어이, 테팔, 지우, 그 정도 판은 아닌 것 같으니 난 빠진다. 일들 보라고.
야! 무슨 짓이야! 돈을 받았으면 나를 지켜야지!
애초에 받은 만큼만 일하는 게 내 신조라서. 안녕.
멈춰! 다가오지 마! 나 경찰에 신고할 거야! 신고할 수 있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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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 경찰이죠? 여기 미친 일진 새끼들이 연약한 여자를 협박하고!
뭐야, 벌써 왔다고? 아니면 누가 신고한 건가?
이게 무슨...
이여울, 내가 애들 때리고 왕따 시킨 영상, 그리고 테팔이랑 지우 협박했던 녹음까지 전부 경찰에 제출했어. 여울아, 우리 이제 그만하자.
모조리 잡아.
아...
야티오.
이런 시발 도망쳐.
안 보이더니 반장을 도와주고 있었구나.
괜찮아? 안 아파?
응, 다 나으면 이번에는 진짜로 고양이 보러 가자.
늦었지만 드디어 너에게 왔다.